안녕하세요. 비트코인 트레이더 멘토입니다. 주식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지지와 저항 라인을 찾기 위한 다양한 방법들을 배운 적이 있을 겁니다. 일반적으로 의미 있는 저점과 고점을 찾는다든지 order block이나 캔들 패턴 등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죠. 그러나 대부분의 초보자들은 이러한 지지 라인을 정확하게 찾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오늘은 지지 라인을 가장 빠르게 찾는 방법 중 하나인 vrvp, 볼륨 프로파일 비쥬얼 레인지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vrvp 혹은 브이피브이알을 이용하면 지지라인을 정확하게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브이알브이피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지지라인은 다음과 같은 뜻이 있습니다. 주가가 하락하다가 일정 수준에 접근하면 더 이상의 하락세를 멈추고 움직임이 더디어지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를 지지선 혹은 지지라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항선은 반대말입니다. 주가가 상승할 때 일정 수준 근처에 접근하면 상승세를 멈추고 움직임이 더디어지는 것을 저항선이라고 합니다. 지지와 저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지라인은 보통 이렇게 계속 지지를 받는 의미 있는 저점들을 연결해서 지지라인을 구합니다. 저항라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계속 저항받은 의미 있는 고점들을 연결해서 구하는 것이 저항라인입니다. 이처럼 지지라인과 저항라인을 구하게 되면 나중에 이것이 서로 지지 역할과 저항 역할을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현재 이 저항라인이 돌파내고 나서는 다시 내려오게 된다면 지지라인의 역할로 사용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지지는 저항이, 저항은 지지가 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지표를 통해서 지지와 저항을 어떻게 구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브이알브이피는 히스토그램이 높을수록 해당 가격에 많은 거래가 이루어졌다는 것을 이용해서 사용하게 됩니다. 해당 가격에 많은 거래가 이루어졌으니 지지받을 확률이 높다고 보는 것이죠. 그래서 거래량이 많은 곳을 중점으로 지지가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지지 구간을 설정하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차트 기초 시간에 거래량이 많은 구간이 유의미하다고 했던 것 기억나시죠? 이처럼 거래량이 많은 곳은 전부 지지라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현재 이렇게 볼록 올라와 있는 구간들, 이 거래량이 많은 구간들을 지지선으로 표시해주면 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거래량이 많은 곳만을 매수 구간으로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거래량이 움푹 파인 곳, 이렇게 거래량이 적은 곳도 지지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두 가지를 볼 것입니다. 첫 번째는 거래량이 많은 곳, 두 번째로는 거래량이 움푹 패여서 거래량이 적은 곳, 이렇게 두 가지를 볼 것입니다. 사용 방법을 배우겠습니다. 업비트에서 지표를 누르시고 브이피브이알을 적으시면 볼륨 프로파일 비쥬얼 레인지가 나옵니다. 이것을 클릭합니다. 그 다음 설정을 누르셔서 이 로우 사이즈를 육백으로 설정해 줍니다. 이렇게 세밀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현재를 기준으로 지지라인을 구하라 라고 하시면 이번에는 Trend Line Tool을 누르신 후에 가로줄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이후에 이렇게 움푹 패인 곳을 지지라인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거래량이 없는 곳, 이 구간도 지지라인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거래량이 많은 곳부터 설정해 보겠습니다. 거래량이 이제 없는 곳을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움푹 들어가 있습니다. 움푹 들어가 있습니다. 움푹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브이알브이피는 특징이 있습니다. 거래량이 많은 곳은 승률이 약간 낮지만 가격 반응이 크게 나옵니다. 즉, 큰 상승이 나올 수 있지만 확률은 약간 낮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반대로 거래량이 적은 곳은 높은 승률을 가지고 가격 반응도 빠르게 나오나 작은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정도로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따라서 이 거래량이 많은 곳은 높은 손익비, 낮은 승률, 거래량이 적은 곳은 낮은 손익비, 높은 승률입니다. 브이알브이피는 시간 범위에 따라서 다르게 측정되어서 어떤 스케일로 봐야 되는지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크게 상관 쓸 필요 없습니다만 적당히 큰 범위 내에서 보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적용해 보시다 보면 범위가 약간 달라도 대부분 매물대가 현재와 같이 비슷하게 나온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지지라인과 피보나치 두 가지를 이용해서 confluence zone을 찾아보겠습니다. 우선 이 뒤에 구간이 아직 차트에 발현되었지 않았다고 상상하고 현재 이 구간만 나왔다고 했을 때 confluence zone을 찾는 것을 다시 해보겠습니다. 움푹 들어간 곳, 움푹 나온 곳, 움푹 들어간 곳, 나온 곳, 뚝 들어간 곳, 나온 곳, 이런 식으로 설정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엔 피보나치 되돌림을 사용하겠습니다. 피보나치 되돌림은 저점과 고점이 나왔을 때 긋는 거라고 했습니다. 또한 여기를 저점으로 볼 수도 있겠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 파동이 끝이 났고 이제 이 파동이 새로운 파동이다 라고 보신 분들은 이게 저점, 이게 고점이라고 보셨을 겁니다. 피보나치 추세 기반 확장, 고점, 저점, 고점 이렇게 연결해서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confluence zone은 이 모든 게 겹치는 구간을 찾는 겁니다. 따라서 이 지지라인과 일 점 일삼, 영 점 오 그리고 이렇게 겹치는 구간들을 네모 박스로 표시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처럼 일 점 육일팔 피보나치 확장 레벨과 영 점 팔팔육 피보나치 되돌림과 그리고 큰 피보나치에서 영 점 육일팔 그리고 이 지지라인까지 겹치는 구간을 이렇게 price action 구간으로 잡을 수 있습니다. 현재는 다음과 같이 이 price action 구간에서 크게 반등이 나왔는데요. 만약에 이게 반등이 나오고 나서 다시 한번 또 하락을 했다면 이번에는 이 구간에서도 큰 반등을 노릴 수 있었다 정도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어떤 구간에서 어떤 식으로 반등이 나올지는 알 수 없지만 이 구간에 오면 가격 반응이 올 것이다. 이 정도는 예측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오늘은 지지라인 찾는 방법 브이알브이피에 대해서 간단하게 배워보았는데요. 정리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주가가 하락할 때도 움직임이 더디어지는 구간을 지지라인이라고 했습니다. 두 번째, 거래량이 많은 곳과 거래량이 적은 곳 두 가지에서 유의미한 추세가 나온다고 했는데 거래량이 많은 곳은 승률이 높지 않지만 가격 반응이 크게 나와 높은 손익비와 낮은 승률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 거래량이 적은 곳은 가격 반응이 빠르게 나오고 높은 수익률에 낮은 손익비를 가졌다는 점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건 쉽게 정리하면 거래량이 많은 곳은 높은 손익비, 거래량이 적은 곳은 높은 승률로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